지, 지, 핑핑.
분명히 여기 어디쯤인데.
맞아. 이 근처가 온통 초콜릿 광맥이야. 필요한 게 초콜릿 수액이라고 했니? 수액이면 나무에서 나오는 액체를 말하는 거야?
응, 커다란 나무.
어떤 커다란 나무?
글쎄, 그냥 나무인데 좀 커.
그리고?
잘 모르겠어.
<laughs> 작은 나무보다는 커다란 나무가 좋지. 금방 눈에 띌 거야. 찾아보자.
괜찮아?
이게 괜찮은 걸로 보이니? 과연 내 구두 괜찮겠지? 부러졌으면 어떡해? 아!
저건
초콜릿 나무다! 우와! 드디어 찾았어! 내가 찾았어! 저 나무 내가 찾은 거야. 그지 얘들아? 다들 내가 안내한 대로 왔잖아. 우와, 내가 찾았다! <laughs> 우와, 대단해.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그 초콜릿 수액이구나.
우와, 멋진데? <laughs> 근데 저걸 어떻게 채취하지?
한 시간 정도 지나면 한 방울씩 떨어진대. 그런데 시간도 정확하진 않아. 정확히 어디에서 수액이 나오는 거지? 잘 모르겠어.
그럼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는 수액을 받으려고 계속 있어야 하는 거야?
글쎄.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수액방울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laughs> 걱정 마. 다 방법이 있지.
로빈, 초콜릿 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하는 방법을 좀 찾아봐줘.
네?
비리비리. 나뭇가지 제일 끝에 작은 상처를 내고 한 시간에 한 방울씩. 나뭇가지마다 딱 한 방울.
나뭇가지에 올라가려면 도켓, 너밖에 없어.
좋아. 그런데 수액은 누가 받아?
그건 내가 할게.
<laughs>
좋아, 우린 그 사이에 스파이더 아몬드를 찾아보자.
스파이더라면 거미? <laughs> 곤충은 내가 전문이지. 가자, 거미 잡으러!
어째 좀 으스스한데?
무언가 갑자기 나타날 것 같아.
초코밍, 거미줄이 왜 저렇게 커? 거미가 어떻게 생겼어?
글쎄, 나도 잘 몰라.
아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넌.
모르겠어, 난 몰라. 무서워.
왜 그래?
벌레, 벌레, 벌레!
거미다!
그럼 저게 스파이더 아몬드?
몰라. 거미, 거미, 거미!
단순히 저것만 스파이더 아몬드는 아닐 거야.
아, 도대체 몇 시간째냐, 우리?
글쎄, 30분 좀 넘었나? 이런, 벌써 1시간이 다 돼가네.
벌써라고? 이제 몇 시야?
아직 5분도 안 지났어.
가만히 있는 게 싫어. 기다리는 건 싫어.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건 더 싫어, 싫어, 싫어. 네.
우와, 초콜릿 수액을 받았다. 한 방울.
뭐? 고작 한 방울?
한 시간에 한 방울. 한 시간이니까 한 방울. 다음 나무까지로 이동.
아, 이렇게 어느 세월에 수액을 다 받냐. 차라리 거미나 잡으러 갈걸.
으아, 난 거미 싫어. 거미는 싫다고. 그냥 가자. 난 여왕 안 해도 좋아. 돌아갈래.
초코밍.
대관식을 연기하자. 아니, 취소하자. 그게 낫겠어. 무서워.
나도 무서워. 무섭다고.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얘들아, 이것 좀 봐. 이거 초콜릿이야.
맞아. 초콜릿 거미라고 했던 것 같아. 초콜릿 거미줄로 아몬드를 감싼다고 했어. 공주 수업 때 배운 기억이 나.
거미가 벌레를 잡아먹을 때처럼?
맞아.
좋았어. 그럼 일단 아몬드를 저기 대형 거미줄에 던져넣자.
그리고 거미가 아몬드를 거미줄로 칭칭 동여매면 잽싸게 낚아채는 거지. <laughs>
괜찮을까?
우린 아몬드가 아니잖아. 잡아먹진 않을 거야. <laughs> 그런데 아몬드 나무는?
어? 저기, 저 나무가 아몬드 나무가 틀림없어.
우선 저쪽으로 가서 아몬드부터 구해보자. 생크마, 나무를 쳐서 아몬드를 떨어뜨려줘.
생큼, 생큼, 아몬드는 구하기 쉽네.
좋아, 이제 아몬드를 거미줄에 던지면 거미가 반응을 할 거야. 네. 네. 아차!
초코밍, 쉬!
이제 저 스파이더 아몬드를 어떻게 가져오지?
어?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치치, 지금이야.
야! 제발 떨어져라!
근데 거미는?
멀리 날아갔어.
이제 괜찮아.
거미는 정말 무서워.
어서 스파이더 아몬드를 챙기자. 네.
아, 해냈어. 내가 해냈어.
<laughs>
초코밍!
봐, 이거야. 분명히 레시피 그대로 했는데 엉망이 됐어.
차근차근 해보자. 우선 나머지 재료를 전부 찾아야 해.
여기, 여기 하얀색 밀가루.
초콜릿 가루들은 여기.
최고급 빵가루도 찾았어.
좋아. 라즈베리 원액과 다리끼 약간, 말린 메뚜기 가루와 개구리 오줌 한 방울. 자, 이제 배합할 차례야. 초코밍, 네가 직접 해보겠어?
내가?
응. 걱정 마. 도와줄게.
다 됐다!
냄새는 일단 합격. 이제 맛을 볼 차례야. 우와, 특급 초코맛 꽃의 향과 초코수액의 깊은 풍미, 스파이더 아몬드의 고소함까지. 이건 완벽한 전설의 쿠키야.
우와, 진짜!
이런 쿠키는 처음이야.
최고!
초코 초코 맛있어.
이게 정말 내가 만든 쿠키라고?
그래, 우리가 해냈어, 초코미.
난 역시 여왕이 될 자격이 있어. 물론 너희 도움도 조금 있었지.
저 잘난 척은 못 고치는 건가?
<laughs> 좋았어, 미션 성공!
좋아, 좋았어!
지, 핑핑.